인삼의 효능은 이미 오래전부터 널리 알려져 왔습니다. 그러나 뿌리가 아닌 열매의 효능이 알려진 것은 불과 10년도 되지 않았죠. 산뿌리에 사포닌이 축적되는 것을 방해한다고 알려져 생육 도중 제거되었던 인삼 열매는 암, 당뇨, 혈관질환 등 성인병 예방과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입증되면서 아시아는 물론 서구 사회까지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강릉원주대학교 주성수 교수팀은 그러한 인삼 열매를 이용해 제2형 당뇨병 치료에 탁월한 효능을 가진 FSGB라는 약리활성 조성물을 개발했습니다.
이 인삼 열매를 그냥 쓴다 그러면은 이것은 그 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효과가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또 병원에 실려가는 일이 생기고, 그런데 이제 이 인삼 열매를 표준화시키고자 하는 것이 제 연구실에서의 목표였는데, 그 표준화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인삼 열매 가지고 있는 그 활성 성분을 최대한 늘려주고, 그다음에 이 인삼 열매의 추출물을 먹었을 때 누구나 똑같은 효과를 나타내는 그런 결과를 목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적용했던 것이 바로 증포의 과정을 거치는 것과 그다음에 장에서 흡수가 잘 되게 할 수 있는 당을 제거하는 발효 과정, 이 두 가지에 대한 저희들만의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그 기술을 통해서 저희들이 인삼열매 추출물에 의한 항당뇨, 항비만 천연소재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정상인의 경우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생성된 인슐린은 혈관을 타고 이동해 일반 세포의 인슐린 수용체에 결합합니다. 그 결과 세포 내 글럿단백질의 발현 및 활성이 촉진되고 이로 인해 포도당의 유입이 이루어집니다. 선천적 이상 면역 반응으로 인슐린을 생성하는 췌장의 베타세포가 파괴되는 1형 당뇨와 달리 2형 당뇨는 비만 또는 혈중 콜레스테롤 증가로 인해 일반 세포의 인슐린 수용체의 기능이 현저히 저하되고 이로 인해 포도당의 세포 유입 효율이 낮아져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될 경우 췌장의 베타세포도 기능이 저하되므로 증세는 점점 악화되죠.
본 기술에서 개발한 FSGB에는 다양한 약리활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췌장 베타세포의 활성을 강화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진세노사이드 Re가 인삼뿌리에 비해 3.2배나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진세노사이드 Re는 한편으로 일반 세포에도 작용하여 글럿의 발현을 촉진함으로써 혈당 조절 전반에 걸쳐 생리활성을 강화합니다. FSGB에는 진세노사이드 이외에도 다양한 저분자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중 시토스테롤은 혈중에 존재하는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주어 결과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저하시키고, DDMP는 자유라디칼을 포집하는 항산화 효과를 나타내는데, 이는 전반적인 혈액 환경을 개선하여 인슐린 수용체의 활성을 재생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FSGB는 일반 인삼열매 추출물에 비해 훨씬 높은 약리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인삼열매에 최적화된 증포 공정을 통해 진세노사이드 함량을 극대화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증포 공정을 거친 SGB는 일반 인삼열매 추출물 RGB에 비해 진세노사이드 전반에 걸쳐 높은 함량을 보여주고 있죠. 또한 연구팀은 생체 친화적 발효균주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을 이용해 진세노사이드를 감싸고 있는 당을 제거함으로써 흡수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진세노사이드는 대장에서 대장균에 의해 당분이 분해된 후에야 체내로 흡수되는데, SGB를 발효시킨 FSGB의 진세노사이드는 이미 당이 제거된 상태라 소장에서도 흡수될 정도죠. 혈액학적 효능 실험에서 FSGB는 총 콜레스테롤 수준을 50% 이하로 감소시켰으며, 특히 HDL 콜레스테롤은 FSGB 투여 시 정상군에 필적할 만한 수준을 유지시켜 성인병의 주요 원인인 고지혈증과 동맥경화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돌연변이에 의해 제2형 당뇨가 유발된 DBDB 마우스 실험에서 FSGB 투여군은 비만도가 정상에 가까울 정도로 유지시켜 주었으며, 혈당 검사에서도 무처리군에 비해 매우 효율적으로 당 조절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FSGB 투여로 인한 인슐린 농도 증가는 FSGB가 췌장 베타세포의 활성에 크게 기여하고 있음을 방증하고 있습니다. FSGB 투여군은 포도당 대사 능력을 측정하는 내당능 검사와 인슐린 저항성을 측정하는 인슐린 부하 검사에서 모두 유의성 있는 개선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장기 투여 시 제2형 당뇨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하죠.
제2형 당뇨의 확실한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표준화되지 않은 함량과 흡수율로 인해 본격적인 치료제 개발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는 인삼열매. 본 기술은 건강보조식품 수준에 머물고 있는 인삼열매를 본격적인 항당뇨, 항비만 치료제로 개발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FTA와 함께 밀물처럼 밀려드는 외국 자원. 본 기술은 이에 대처하는 희소성 높은 국내 기술로서 국내 제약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